최은주 팀장님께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에스지 실천 및 대-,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한 전자자료 확대에 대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술정보지원팀의 최은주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앞에 약간 길었기 때문에 제가 짤막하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과 동일하게 저희는 어, 대학혁신 사업비로 지, 어, 전자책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자책 부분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보통은 항상 여름 이후에 지원금을 받아서 한, 그 기존의 교비로 일부 지원됐다가 혁신비로 후속 작업을 하느냐고 늘 이후에 책을 사서 홍보하고 이용시키기에 조금 급급했었는데 올해는 빨리 결정이 돼서 교비 대응으로 저희가 일억 구천이백만 원을 지원받아서 삼월부터 집행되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는 조금 더 금액이 확대돼서 어, 전자책, 오디오북, 그다음에 동영상 강좌까지 확대돼서 저희가 구입했고요. 말씀처럼 목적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정가, 절감하는 이에스지를 실천했고 또 비대면 교육 서비스를 확대하면서 이용자 만족도를 제고했고요. 무엇보다 국고를 투-, 재정 투명성 있게 실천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저희 도서관에서 학술 정보 확충을 위한 교육 지원 체제 고도화라는 목표를 가지고 시행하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자책은 약 이천 권, 오디오북은 천여 권, 그 다음에 동영상 강좌는 세 개 품목 정도, 어, 말씀드리는 것처럼 해커스라는 어학 프로그램, 또 아이티고라는 아이티 프로그램, 그 다음에 박문각 에듀라는 자격증이나 취업 관련한 동영상 강좌까지 확대해서 저희가 구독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어, 이용자 입장에서는 그 비대면 수업이 증가함에 따라서 도서관을 실제로 방문하고 이용하고 대출하는 기회가 줄었는데 전자책을 저희가 오디오북하고 동영상 강좌까지 확대함으로 인해서 재학생들한테는 교육 서비스를 확대했고 그거에 따라서 만족도를 높일 수 있었고요. 도서관 입장에서는 어, 많은 이용자가 그만큼 도서관 자료를 적극 활용하면서 도서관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려운 부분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뭐 구입도서 권수도 채울 수 있게 됐고요. 또 저희가 전자책으로 대신 책을 페이퍼가 아닌 전자책 구입함으로 그래서 소장 공간이 부족한 부분도 채워, 보완할 수 있었습니다.
또 도서관이 어, 지표가 사실은 기관 인증 평가 아니면 대학 도서관 평가 여러 가지 또 대진법에 해당하는 저희가 충족할 지표가 있는데 어, 혁신비를 통, 통해서 저희가 구입도서 두 권을 매년 충족시켜야 되는데 그 지표도 만족할 수 있었고 재학생 일 인당 자료구입비를 일부 보완하면서 기관 인증 평가에 저희가 두 배 이상의 기준보다 두 배 이상의 그 지표를 만족할 수 있었고요. 이에 따라서 대학 도서관 평가에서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국고로 저희가 여러 가지 어, 학과마다 필요한 자료를 사기도 하지만 도서관에서 일괄로 저희가 관내 도서든 또 이용자 요구 도서든 또 교수님의 추천 도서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집행하면서 재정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었고요. 어, 무엇보다 저희가 참 음, 교비로만 도서 구입비를 재원 마련하기에는 참 한계점이 있는데 대학혁신지원비를 통하여서 저희가 예산 확보를 할 수 있어서 어, 저희 도서관의 자료 구입 부분을 확충하는 데서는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는 교비 대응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그 기조가 확정이 돼서 삼월부터 저희가 일 년에 걸쳐서 전자책, 오디오북, 동영상 강좌를 계획하여서 운영을 하였습니다. 어, 저희가 거의 신간 안내는 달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실제로 전자책을 어떻게 로그인하는지 또 얼마나 대출을 받을 수 있고 대출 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동영상 강좌별로 어떤 강좌가 있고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들을 어, 이렇게 홍보를 하였고요. 홈페이지나 이메일 통해서 또는 인스타그램으로 저희가 홍보를 하는데 참 제가 매번 느끼는 거지만 어, 여기 앉아 계신 뭐 교원분이나 직원 선생님들도 뭐 메일이나 홈페이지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받, 너무 많은 정보를 받기 때문에 실제로 클릭해서 잘 들어가 보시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열심히 홍보해서 만족도 조사를 해보면 늘 그런 자료가 있는지 몰랐다고 답변 주시는 분이 많은데 앞으로 저희가 홍보하면 좀 많이 좀 클릭해서 좀 <laughs> 내용 좀 확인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학기별로 우수 이용자 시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거의 같은 정도의 예산을 매출을 하고 있는 다른 기관들하고 비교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칠만 사천 건이 넘는 다른 기관보다는 굉장히 월등한 대, 어, 대출 건수를 유지하고 있고요. 오디오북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비슷한 규모의 예산을 집행하고 있는 기관과 비교했을 때 육만 오천 건 이상의 어, 실제로 대출 건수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매년 대학 도서관에 그 자료를 대출하는 실적을 저희가 통계를 내보면 저희가 여대라는 특징도 있지만 저희 학교가 어, 전국 대학 도서관에 비해서 거의 이 점 이 배 이상의 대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전자책이나 오디오북이 현재 우리가 대출하고 있는 부분에 페이퍼 이상의 영역을 담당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 어, 조금 이 포럼 발표가 작년엔 이월이었는데 올해는 일월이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이제 만족도 조사를 시행했고요. 만족도 조사를 이제 시행한 결과를 따르면 실제로 매우 만족하거나 만족한다고 말씀하신 분이 육십삼 점 오 퍼센트였고요. 보통 이상이라고 하신 분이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어, 자세한 내용을 보면 실제로 한 달에 한 번은 내가 꼭 전자책 같은 오디오북을 들어간다고 하신 분이 사십팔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많은 이용자가 전자책을 어, 뭐 내가 학교에 가는 등교 시간이나 아니면 뭐 잠깐 그 시-, 점심 시간이나 이렇게 많이들 이용을 하고 계신다는 거를 확인했고요. 코로나 이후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전자책을 정말 많이 이용을 하냐라고 물었을 때 오십사 점 오 퍼센트가 나는 많이 이용한다 이렇게 답변을 주셨어요. 그리고 전자책 오디오북을 왜 많이 이용하냐, 만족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라고 했을 때, 어, 말씀하신 것처럼, 어, 나는 자료를 시-, 신뢰하고 또 이렇게 최신성이 있는 자료를 빨리빨리 받아볼 수 있어서 좋다라고 답변 주신 분이 많으셨어요. 그리고 뭐 전자책 부분에서 어떤 분야의 책이 많이 구비됐으면 좋겠냐라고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인문학, 어학, 문학, 뭐 과학, 공학 이런 식의 순으로 보시면 꼭 전공과는 상관없는, 아까 학사에서도 무전공 얘기를 많이 하셨지만 지금 학생들은 어, 이렇게 전공 관련한 책은 충분히 본인들이 구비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전자책 같은 경우는 전공 상관없이 문학이나 어학이나 뭐 인문 쪽 파트를 많이 선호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어, 저희가 요번에 그 만족도 조사를 하면서 느낀 거는 어, 이천이십삼 년은 거의 비대면 수업보다는 대면 수업이 많이 증가됐고 학생들이 실제로 과제도 많이 는 상태에서, 어, 전자책을 실제로 너무 저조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예년과 똑같은 거의 현재까지는 지난해 수준까지 올라왔고요. 만족도 조사 결과도 작년과 비슷한 수치였습니다. 그리고 이용자 요구를 반영한 저희가 차년도에는 문학이나 과학공학, 인문학 관련한 책들을 구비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 어, 무엇보다 학생들이 비대면으로 여가 활동을 하고 있는 독서라는 이, 이 제도를 좀 더 활성화하는데 도서관이 어떻게 모색을 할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어, 혁신단 단장님도 계시고 뭐 예산팀장님도 계시지만 저희가 아까도 전자책에 대한 많은 최신성, 다양성 그리고 신속성에 있는 자료를 확보하기를 학생들이 많이 원하고 있는데 그러려면 무조건 저희가 도서구입비 예산이 확보가 되어야 됩니다. 어, 재원 마련하는데 이번에도 많은 <laughs> 도움을 주셨으면 하고 부탁드리고요. 어, 그 전자책이 옛날에는 단순히 구입 방식이었다면 이제 전자책도 구독 서비스로 변화되고 있고 또 독립 출판이라는 부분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이 전자책 시장도 많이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부분에서도 어떻게 수서를 할 건지 도서관 쪽에서도 그 부분을 전략적으로 준비하고 있고요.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통계로 보면 전국의 대학 도서관이 평균 사 점 사 책을 일 년에 대출을 한대요. 근데 저희 학교는 보시는 것처럼 구 점 팔 책을 실제로 대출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수의 대출을 실제로 이용을 하고 있는 저희 학생들의 이용 수준과 만족도를 맞추기 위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학의 경쟁력이 사실은 도서관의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서관의 자료를 많이 사용하고 서비스에 만족을 해야지 학생들도 보다 더 발전하는 그런 기회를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어, 이를 위해서 도서관도 적극적인 서비스를 개발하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